제칠 회 미래의학 국제포럼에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포럼을 준비해 주신 김효수 원장님과 미래의학연구재단 임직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귀한 강연 talk을 준비해 주신 여러 연자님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포럼은 Open Innovation for Advanced Biomedical Science라는 주제로 개최되며 미래의학을 이끌어갈 혁신적인 연구와 기술에 대한 소중한 논의의 장이 될 것입니다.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과 또 유튜브로 참여하고 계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귀중한 시간을 투자하신 만큼 최신 바이오 의학 및 신약 연구의 최신 연구 동향, 정보와 통찰력을 얻어가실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시고 최고의 선택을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금일 오전 세션은 어, 요즘에 핫한 분야죠. 노보노디스크와 릴리가 앞서가고 있는 비만 쪽에 토픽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antibody drug conjugate, 가장 또 핫한 융합 modality인 에이디씨 치료제, 그리고 신경퇴행성 질환의 세포치료제, 또 세포치료제 분야의 임상시험, 그리고 오후 세션에서는 김효수 원장님의 대사질환 신약 기전 연구와 또 심장 및 면역 관련된 aging, 노화와 재생, 더 나아가 며칠 전에 또 영국에서 최초로 허가된 검상적혈구빈혈증의 유전자 신약의 기술의 근간인 유전자 편집에 대한 토픽과 또 신약 discovery의 혁신적인 방법론 등 다양한 주제가 다뤄질 예정입니다. 유전자 편집과 이런 주제들은 미래의학의 발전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번 포럼은 open innovation의 가치를 강조하며 의학과 생명 분야의 경계를 넘어서 혁신적인 생각과 협력을 통해 함께 나아가기 위한 자리입니다. 여러분의 참여와 지식 공유가 이 포럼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biomedical 분야 발전을 위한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